하늘에 계신 아버지여, 이 민족의 억울한 피 여호와는 기억하실 줄 믿나이다. 어찌하여 우리 겨레들은 이렇게 가도록 산이요, 가도록 가시성이요, 가도록 물결치는 파도만이 닥쳐오나이다. 슬프다 샘의 장막, 진리의 막대기 언제나 거두시겠나이까. 이것이 웬일인가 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인간이오나 이 시대를 알려주고 말씀으로 소망을 밝혀주고 말씀으로써 인격이 이루어지는 체험을 받을 때에 아버지 말씀만이 오늘도 내일도 미래도 우리를 완전히 승리케 하는 능력이오니 우리를 완전히 승리케 하는 능력이오며 권세이오며 새 시대를 정복할 무기가 될 줄 믿나이다. 아버지여, 진리의 말씀으로 이 나라가 복된 나라가 되도록 역사를 나리시옵소서. 우리나라는 금은으로 이 민족을 살릴 소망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. 말씀으로 이 민족을 살리는 역사를 주시옵소서. 달러를 자랑하는 민족보다는 진리를 자랑하는 민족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아시아의 모든 난제는 성경대로 이루어지는 난제이온즉 성경대로 이루어지는 역사로 해결될 것을 믿나이다. 하나님은 샘의 하나님인 것을 샘의 장막에 나타나 주셔야 극동 난제가 해결되겠나이다. 진리의 눈을 뜬 자 시대를 바로 볼 것이고 진리의 귀가 열린 자 참된 진리의 종을 알게 될 것이고 진리의 입이 열린 자라 진리의 입이 열린 자라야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 전도자가 될 것입니다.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, 지금은 이날까지 잠잠히 계셔서 사람의 마음을 살피고 계신 줄 믿사오니 어느 사람이 이 시대에 합당한 종이 되겠나이까? 하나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. 사람은 사람을 택할 수 없사옵고 사람이 사람을 지도할 수 없나이다. 종을 택하시는 것도 지도하시는 것도 아버지께 있사온즉 일으켜 주시옵소서. 인간의 힘과 능이 앞으로 오는 닥쳐오는 인간의 힘과 능이 앞으로 닥쳐오는 난제를 해결할 수 없사오니 여호와의 신이 행할 때 무엇이 난제라 할 수 있겠나이까? 그러나 사람은 난제를 당할 때 어찌할 수 없는 고민도 없을 수 없사옵고 자동적으로 약해지는 것도 피할 수 없는 인가로, 인간이로서이다. 이날까지도 난제가 없는 것은 아니로되 이제 닥쳐오는 난제는 인간의 아무런 힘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난제라고 봅니다.
오직 여호와만이 이 땅에, 이 땅에 나타나야 하겠나이다. 이날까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총을 너무나 상상할 수 없이 받았사오나 이것으로만이 해결이 아니옵고 여호와께서 대중적으로 깨달도록 역사를 나타내 주셔야 되겠나이다. 아무리 소수가 받았다 하더라도 이것으로서 할 수가 없사옵고 종들을 기르신 아버지께서 강권으로 들어서 주셔야만 되겠나이다. 나무가 아무리 자라났다 한들 새로운 순이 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사오며 아무리 용사가 무장되었다 하더라도 용사 홀로 싸운다는 전쟁은 있을 수 없는 일이온즉 새로운 종들을 일으키시어 새로운 용사로 집결케 하옵소서. 이제부터, 이제부터 사랑 용사, 진리의 용사를 일으켜서 많은 종들을 깨우치는 일이 있게 하시며 계시록과 선지서의 진리가 새 시대를 이루는 종말의 진리 운동인 것을 정치인이나 문화인이나 종교인이나 농민이나 상인이나 다 하나같이 알도록 말씀 권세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. 아버지여, 아직까지도 더 잠잠하고 있어야 할 일입니까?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제 잠잠치 않고 강하게 외쳐야만 되겠사오니 사자같이 강한 권세 세 힘을 내려 주시옵소서. 철의 장막 속에 있는 북한의 양떼들이 슬퍼하는 그 소리는 우리는 듣지 못하오나 아버지께서는 분명히 들으실 줄 믿사오니 철의 장막을 뚫고 들어갈 완전한 무장을 주시옵소서. 북한을 막대기로 드신 이도 아버지시요 우리를 붙들어 살릴 이도 하나님이시온즉 어찌하여 붉은 세력 앞에 협상을 할 수 있겠나이까? 북방과 협상할 수 없어서 옷을 찢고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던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하시어 천사를 보내어 북방 앗수르를 치시던 아버지여, 이 민족의 금식기도, 철야기도, 합심 호소기도를 들으신 줄 믿사오니 이제 응답의 역사를 내려서 승리의 새로운 출발이 있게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사람이 이 땅에 많이 나타나게 하시고 양심적인 정치인들과 결합되게 하여서 북한 짐승 정권을 무너뜨리고 통일의 완전한 나라를 이루게 하옵시고 이 나라에 하나님이 나타날 때에 개인에게만 아니라 정부 위에와 민족 위에 나타나서 세계적으로 하나님을 자랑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.
하나님은 언제나 위기를 만난 민족 위에 역사하시고 어찌할 수 없는 낭망에 떨어진 주의 백성들에게 역사하시던 하나님 아버지여, 속히 새로운 나라가 이루어지는 역사를 나리시옵소서. 앞으로 이 나라에 오는 재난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역사요, 또한 말씀대로 인간이 볼 때는 약하지만 강국이 이루어질 것이고, 인간이 볼 때는 비천한 자 같으나 모든 것이 풍족한 나라를 이룬다는 것이 아버지의 말씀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. 아무쪼록 이제부터 잠자던, 잠자던 종들이 다 각성을 받고 일어나는 일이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. 아멘.